음, 훨씬 낫구만. 여기는 피자는 안 들어가겠다. 네, 드디어 제가 슈퍼커브에서 헌터커브로 기변을 했습니다. 제가 이제 슈퍼커브로 이제 배달대행을 막 했잖아요. 처음에 이렇게 막 했을 때는 굉장히 이제 괜찮았는데 이게 하루 종일 타다 보니까 꼬리뼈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 뭐 제 신체적인 특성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하루 종일 좀 타다 보니까 한 열 시간 정도 타다 보면 진짜 꼬리뼈가 너무 아파요. 소파도 바꿔보고 뭐 쿠션도 뭐 해보고 젤 타입은 그건 안 했습니다. 약간 좀 이쁘지가 않아서 그건 안 해봤는데 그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. 그걸 하면 조금 편안해질 수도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아무쪼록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꼬리뼈가 너무 아픈 관계로 일단 헌터커브로 기변을 했습니다. 헌터커브를 타니까 뭐 완전히 안 아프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어요. 하지만 확실히 느낌적으로나 여러모로나 좋다는 거를 네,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뭐 피씨엑스나 뭐 이런 거로 가지 않아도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피씨엑스 그 가격 뭐 같은 가격이라면 전 차라리 그냥 헌터커브가 나은 것 같습니다. 저한테는 약간 커브류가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쿠션 진짜 슈퍼커브와 비교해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예, 편안하고 좋습니다. 예, 맞아요. 그냥 헌터커브가 타고 싶었던 거예요.
이 새끼 뭐.
<laughs> 그냥 네, 헌터커브 타고 배달하고 싶었던 거예요. <laughs>